자, 이어서 풋매골 인터뷰에서 제주 공격의 중심 이창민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간혹 또 뭐 부모님 생각하면 지금도 눈물이 또.
바람처럼 왔다가 이슬처럼 갈 순 없잖아. 내가 산 흔적일랑 남겨둬야지. 고독한 남자의 불타는 영혼을 아는 이.
오늘 풋매골 인터뷰 주인공은요. 근데 너무 신경 쓰이네. 누구예요? 누구시냐고요? 경기장에서 본 적이 없는데.
안녕하세요. 제주유나이티드 권용현입니다.
선수예요?
선수죠. <laughs>
왜 왔어요, 오늘?
오늘 제가 또 해설위원님을 도와서 또 보조 MC로 제가 오늘 제주유나이티드 창민 선수를 한번 탈탈 털어보러 왔습니다.
아니, 우리 권용현 선수, 제가 경기 때, 저 아침 때 잠깐 뭐 간바 때 조금 뛴 거, 뭐 해요?
제가 뭐 비공식 행사 MC를 전문으로 맡고 있어서 제주에서.
아, 네, 분위기 메이커.
약간 분위기 메이커라서요.
경기장에서 플레이메이커 해야 되는데 그거 안 되니까.
그게 아직 좀 남았어요, 날이. 그 계약직인데. <laughs> 그게 좀 남았어요. 그 날이 아직 조금 남아갖고.
팀 동료들은 뭐 출전 수당, 골 수당 이런 거 받는데 <laughs> 행사 수당 받는군요.
행사 수당도 안 받고요. <laughs> 그냥 응원 수당 정도로 해서 그냥 감독님 화이팅 정도.
그래, 오늘 인터뷰만 잘해요, 그냥.
그쵸?
오늘 풋매골 인터뷰 역사상 최초입니다. 저를 도와주실 보조 MC와 오늘 진행을 할 텐데 정말 이 선수 요즘 핫합니다. 다들 난린데요. 자, 제주의 결벽증 이창민 선수와 오늘 함께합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아, 잘생겼네요. 그래서 이창민 선수를 아직 사람들이 많이 모르길래요.
네.
저희가 프로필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네.
짚어보겠습니다.
네.
나이는 1994년생, 경상북도 경산 출신, 2016년 리우올림픽 대표, 제주 입단 2년차. 그리고 결벽증.
그 결벽증이 왜 결벽증입니까?
그냥 좀 막,
굉장히 심한 결벽증이라는 이...
아니, 심하진 않아요. 제 생각에는. 정리 정도는 좀 잘하고, 방 청소 뭐 하고 이렇게 아침마다.
혹시 그 옷을 이렇게 정리할 때 티셔츠, 니트, 뭐 이런, 뭐 이렇게 아웃 이런 거 다 구별하나요?
네, 색깔, 저는 색깔별로 놔두거든요.
그게 언제부터 그렇게 시작된 병이에요?
아, 저요? 병은, 전 병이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저는. 자꾸 병이라고 몰아가니까. 그냥 좀 깔끔한 편이었어요, 원래.
아, 그래요?
네.
근데 우리 용현 씨가 그 얘기 하더라고요. 창민 씨가 그 향수나 이런 병도 다 일일이 맞춰놓는다며요?
네. 네. 근데 그건요. 아, 이게 병인가? 저는 그게 좀 흐트러져 있으면 제 인생이 잘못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laughs> 저는 좀 경기가 잘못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아, 이게 병이에요, 이게?
병 맞죠? 병 맞습니다. <laughs>
어우, 심각한데 좀?
아, 진짜요?
네.
지난번에 아침에 나가서 감바 오사카 경기에서 골 넣고 와, 세레머니 진짜 멋지던데요? 그거 약간 생각을 한 건가요?
네, 그건 좀 의도적이었어요. 처음부터.
아,
좀 이제 날이 날인지라 3일짜리였잖아요. 근데 진짜 아, 만약에 골 넣으면 뭐 할까라는 생각이 딱 부쩍 드는 거예요. 근데 막 이제 가슴에 막 이렇게 글씨라도 쓰고 싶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뭐 할까라고 생각하다가 이제 박지성 선배님께서 이제 그 세러머니를 했을 때 저희 국민분들도 그렇고 이제 팬분들께서 되게 좋아하셨던 기억이 나는 거예요.
시원했죠, 속이 솔직히.
네. 아, 이거를 하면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날이 날인지라 그걸 좀 할 생각이었었어요.
우리 이창민 선수가 사실 약간 좀 따라쟁이라는 느낌이 좀 있어요, 저는.
세레머니요?
왜냐하면 이번에 뭐 지성이 형이 그런 걸 했다고 하지만 솔직히 호날두는 무슨 죄입니까? 또 호날두도 예전에 또 하고.
잘못했다 그거.
아니, 자기 어떤 독창적인 그런 거 해야 되지 않나요? 왜?
아, 저요? 근데 세레머니에 대한 생각을 많이 안 해요.
아, 몰랐는데 그냥 스스로 했는데.
저도 모르게 나왔는데 저도 하고도 이게 호날두 건지도 몰랐어요.
근데 오늘 저 인터뷰 이 자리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옵저버로 좀 참가하고 계시는데 왜 오셨어요?
저도 모르겠는데. <laughs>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세리머니를 준비한다든지 아니면 약간 좀 가증스럽다, 뭔가 준비해놓고 저렇게 준비 안 한 척한다 이런 느낌 혹시 받은 게 있어요?
창민이랑 제가 올림픽 때 이제 들어가서부터 이제 계속 이제 방도 같이 쓰고 이렇게 하는데 자기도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다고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혹시 그러면 이렇게 올림픽 대표팀이나 이렇게 하면서도 아, 이건 좀 되게 이상해 이런 거 혹시 있었어요?
아니요, 그렇게 이상한 <laughs> 친구는 아닌 것 같은데.
나가세요. 나가세요.
보면 어때요, 그냥 객관적으로는?
그냥 진짜 좋은 동생이다. 네.
아, 얼굴.
아니, 외모가.
아, 답답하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말하는 거 아니에요?
나가세요.
아니, 외모가 어떤 것 같아요? 아니, 저희 보면 사실 많은 분
아니 근데 창민이 잘생긴 거 같은데? 저는? 네.
자기 생각이나 자기 고집이 좀 있는 편이긴 해요.
제가 생각한 거에 있어서 열심히 하는 선이 만약에 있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좀 못 미치면 스스로 화가 나요. 좀 그런 건 있는데 막 뭐 남한테 막 이렇게 막 고집 피우고 그러진 않아요.
아, 그래요?
네.
그 얘기 들어보니까 아니 그 헬스장에서 산다며요?
좀 헬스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어릴 때 좀 많이 왜소해가지고 네, 계속 꾸준히 좀 하는 편이에요, 헬스는.
아, 아, 그래요?
네.
어떻게 몸이 지금 그래서 많이 이렇게 만들어졌나요?
맞아요?
네.
<laughs> 지금 좀 많이 죽었어요.
기가 막힙니다.
아, 진짜?
기가 막혀요.
어떻게 봤어요?
들으면 돼요, 여기서. <laughs>
그러면 이렇게 뭐 다른 거는 특별히 안 해요?
근데 다른 취미가 없어요, 저 좀. 그래서 주위에서 좀 재미없게 산다 그래요. 그냥 찬동 형이랑 이제 뭐 카페 와서 얘기하면서 차 마시고 정말 그게 끝이에요. 주요 뭐 게임도 안 하고.
청소하잖아요.
네.
아니, 둘이 만나서 무슨 얘기예요, 커피숍에서?
그냥 이것저것 그때그때 생각나는 거.
올림픽을 하면서 가까이 지켜봤을 거 아니에요? 네. 창민이 이런 선수구나, 이런 느낌.
올림픽 처음 갔을 때 이제 같이 그때 이제 공 차는 걸 같이 보고 또 옆에서 지켜봤는데 진짜 천재성, 예. 좀 천재성, 예, 축구를 되게 잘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와, 진짜 잘하는구나 이런 느낌만 그냥 받고.
뭐가 천재라는 겁니까? <laughs>
일단 차는 게 좀 틀려요. 네, 축구를 하는 게 좀 이제 좀 틀린 것 같아요. 발재간이나 뭐 이런 것들 보면은 좀 신기하고 옆에서 봐도. 네.
인정합니까? 저 천재설에서.
얼마면 되냐? 저 정도 멘트 치려면 3만 원인데? <laughs>
아, 절대 아니죠. 천재성 전혀 없어요.
아, 그러면 모든 거는 다 100% 노력으로 여기까지 올라온 거다.
네. <laughs> 아니요.
내가 봐서는 못한, 뭐 용현 선수를 포함해서 못한 선수들은 다 노력 안 해서 그런 거지.
그렇죠. 이분은 그렇죠. 유독 그렇죠. 이제.
야, 내가 요즘 노력을 얼마나 하냐?
네?
내가 노력을 얼마나 해 요즘?
자, 제주가 지금 시즌 초반에 굉장히 좋아요. 감독님도 그런 얘기 좀 하시더라고요. 올 시즌 조금 공격적으로.
네.
예.
그래서 또 창민이의 또 좋은 점을 또 이끌어내기 위해서 조금 더 포지션을 좀 더 공격적으로 주문을 하고 했는데 좀 더 더는 공격적으로 주문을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해외 시장에 또 이게 또 오퍼가 있으면 또 큰일 나니까 적절하게 또 컨트롤하면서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어떻게 본인은 그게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조금 더 공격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솔직히 저는 이제 좀 이제 밑에 보란치 쓰는 게 좀 편해요, 플레이하기에는. 근데 이제 수범이 형도 그렇고, 야, 너는 공격형 서라. 그게 더 낫다. 저는 이제 좀 제가 어떻게 보면 작년에도 그렇고 좀 편한 걸 생각했던 것 같아요, 많이. 내다보고 플레이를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올해는 좀 그런 쪽으로 좀 저 스스로도 좀 도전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이찬동 선수는 굉장히 좀 편한 걸 고집하는 거군요.
위에 서서.
절대 올라가지 않고 밑에서 그냥 게으르고 좀 그래요? 이찬동 선수가?
찬동이 형 게으르진 않아요.
아, 그래요?
경기장에서 하시는 거 보면은 나오잖아요. 찬동이 형 이제 처음 봤을 때가 플레이오프였어요. 그 경기를 하고 이제 대표팀 명단이 나오는데 올림픽 대표 찬동이 형이 있는 거예요. 저는 솔직히 무슨 생각했냐면, 하, 니 와봐라, 죽었다.
이렇다니까.
으악! 소리 지르고 막 이러잖아요. 네, 저는 그걸 딱 상대팀이었잖아요, 그때는.
아.
그래, 잘 걸리다, 니 한번 보자.
깡패라니까, 깡패.
<laughs> 죽었다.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처음에. 몰랐으니까, 친분이 없으니까. 근데 와서 딱 훈련하고 얘기를 하는데 사람이 전혀 다른 거예요.
뭐 갑자기 또 러브스토리야. <laughs> 저기 어떻게 생각해요? 만약에 좀 내려오면 어떨 것 같아요?
네.
부담이 될 것 같아요?
프로 1년차, 2년차 때까지 좀 이렇게 계속 뛰고 이런 거에 되게 욕심이 많이 났었는데 작년부터는 좀 계속 이렇게 제가 계속 출전하는 거에 욕심이 좀 사라졌다 그래야 될까? 저가 뛰는 것보다 일단 팀이 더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 네.
그러니까 저가 뛰는 것보다 우리 창민이가 좀 잘 됐으면 좋겠다.
네. 네. 아니, 같이 잘 되면 좋은데.
그러니까 오늘 둘이 커밍아웃 하는 거야?
<laughs> 아니, 같이 잘 되면 좋은데.
여기서 짚고 넘어가자 그러면.
근데 창민이가 내려와서 뛰고 제가 못 뛰어도 저는 괜찮아요, 저는. 그 욕심이 좀 사라졌어요, 제가 작년에.
아, 이창민이를 보는 순간? 선수를 보는 순간?
아니, 그건 아닌데.
갑자기 내 모든 욕심과 원래 이 두 선수는 이 정도로 막역해요? 이거 정도면 제가 봐서 선을 넘어간 것 같은데. 아예 그냥 오늘 이 인터뷰를 통해서요.
네.
정체성과 취향을 밝히죠, 우리.
하면 되나요, 이제? 네. 네, 이제 저희 찬동이요.
여기서 끝내지 마! 멈추지 마! 계속해, 지금! 너 멈추면 안 돼!
용현이 형 깡통이지, 깡통. 깡통차기 있잖아요, 깡통.
그러니까.
딱 집은 다음에 그냥 딱.
아니, 정말 좋은 존재.
네? <laughs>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정리야, 이게 갑자기.
지금까지 권용현의 몰래카메라였습니다! 근데!
정신이 없네요, 제주 유나이티드.
네,
한 대 모아놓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러니까요.
권용현 선수 덕분에 재밌었던 건가요? 정신이 없었던 건가요?
네, 어쨌든 이창민 선수는 정말 우리나라 축구의 보석 같은 미드필더고요. 또 권용현 선수 같은 경우는 아주 보석 같은 보조 MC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어쨌든 꼭 떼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벤트 안내해드려야죠. 이창민, 이찬동, 권용현 선수의 사인이 담긴 유니폼을 저희가 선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풋매골 본방 인증샷, 그리고 제주 홈경기, 원정경기 가릴 것 없이 직관 인증샷을 저희 SNS에 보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드리겠습니다.
네, 시간이 조금 넉넉합니다. 4월 17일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풋볼매거진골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